하수인 없으면은 자원 쪽쪽 빨리는.
어. 어, 터진다. 이거, 이거, 어, 오케이. 휴.
아, 자원 쪽쪽 빨리는데? 잠깐만.
네?
그, 그, 음, 자원 소모량 그 방지 그거 구십 퍼센트까지 끼고 왔는데 쪽쪽 빨리네.
네.
구십 퍼센트 방지면 이거 빨리는 말이 안 돼. 됐다, 됐다.
오케이.
위 아니야?
아, 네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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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
아, 무적했잖아. 저.
무적했잖아요. 어, 얘 이거 안 쏜다. 어, 안 사, 이거 천천히 살려도 되겠다, 이거. 움직이지 마세요. 이거 안 쏴요, 얘.
잡어 그냥.
잡아야 되겠다. 이거, 이거 안 쏘네. 이거 고장났네, 얘. 고장났다. 어, 살리면 안 돼. 고장난 거 살아나는 거 아니야?
아니, 왜, 왜 안 살? 피기를 많아도 살리긴 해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. 어, 어.
그래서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, 용사요. 용사, 일어나세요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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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니, 용사 어디 갔어, 우리 용사? 아,
안 돼. 근데 이거 무적인가 봐. 왜 안 죽는 거야, 이거?
우리 지금 다 깠나? 바, 바닥 두 개 깠죠?
어, 다 깠어요.
바닥을 세 개 까야 되나? 왜 그러지?
몰라요. 이거 왜 안 죽는 거지? 다 깠, 다 깠는데?
아이씨. 그러니까 좀 더 견뎌야 되나 봐. 아니야, 모르겠어. 일단 버그, 저 흑 올라올 때 버그가 생긴다고 하긴 했는데. 뭐야, 이거 꼈는데 왜 피가 안 달아?
어. <laughs>
아, 아, 아니, 안 달, 저기, 아, 저거 못 가는데, 나?
아이씨, 피물집.
잠깐만. 아, 이거, 이, 이 심장, 이거 병신 같은 심, 아이씨.
아니, 뭐, 무슨, 저 무슨 심장인데요?
어? 아니, 뭐, 저, 내, 내 만화 점점 까지면서 뭐 내가 엄청 세진다고 구라 깠어.
아니, 돌아갔대. 옆에 심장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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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또 백도 안 나와, 데미지가. 아, 노아도, 잠깐만. 이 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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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아 차려 빨리 노아. 노아. 호.
시간이 더 필요해.
노, 씨.
됐다, 됐다. 다 갔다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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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위로, 위로. 지금 우리 같이 다니면 안 돼.
어, 버그 났다, 버그 났다. 안 쏜다, 안 쏜다.
아, 죽여, 죽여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안 쏘죠?
네.
나이스. 오케이.
점수가 없어서 못 야.
이렇게 해놓고.
아, 이 새끼들 버그 고쳤다더니 이거 안 고쳤구만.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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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쏜다, 쏜다.
그래, 그래. 이거야. 이 세 번째. 아, 아이씨.
쏜다. 일단은, 어, 재홍님한테 쏜다. 어, 이거 좀 터진데?
내가 그냥 안 움직이고 있을게.
네?
저를 살려주세요. 그러면 살려주세요.
어! 어! 재홍님 움직여! 나이스!
아무나 살려줘, 아무나.
아, 나이스! 오케이. 어디 갔어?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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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갔어, 위로. 오케이. 아, 이거 패턴 다 봐야 되나 봐. 어! 어! 어!
근데 해봐. 해봐.
어, 무적기 써야 돼. 어, 땅 찍는다.
어, 아, 씨.
땅 찍는다.
아, 씨. 무적기 써버렸어, 그 전에. 아, 씨.
아, 저거 패턴 다 봐야 되나 보다. 맞죠?
그런가 보다. 그냥 아예 처음부터 좀 저게 저거 다 피할 생각으로 하고.
응.
아, 근데 잠깐만. 나, 아, 진짜 이 병신 같은 블리자드 새끼들 이거 진짜.
<laughs> 왜, 왜 이렇게 화가 났는데요?
아니, 자원 고갈 효과가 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데 마나를 쭉쭉 빨아먹어가지고 이거 기술을 못 쓰는데?
<laughs>
아니, 이거 원래 그래가지고 고쳤다 그랬거든요, 이번에 패치 때. 고친 개뿔 새끼. 아우, 미국 가야 된다 진짜.
어, 이거 터진다. 터진다.
나 이거를 못 죽여. 잠깐만.
아니, 더 약해지신 거예요.
네. 아니, 뼈, 뼈창 쓸 마나가 없어요, 지금.
안 돼! 나, 나, 나는 왜 이렇게 마나 빠지냐? 나 이거 마나 빠진 이유가 없는데?
잠깐만. 잠깐만. 따로 바꿔봐.
네? 마을 갔어요?
원래 거, 음, 아니요, 안 갔어요. 원래 심장으로 바꿨어요.
네네.
거지 같은 게, 진짜.
<laughs>
음.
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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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
하지마.
오른쪽 심장 푸고
하지마.
심장아냐!
안, 안 죽는데?
부서져.
심장이 안 죽어. 나 완전 딜, 딜 거지 됐어.
심장이 아니라 피겠지.
잠깐만요. 자기 미안해요.
천천히 하시면 돼.
하수인이 심장 아직 뺐지?
아, 너무 웃기잖아. 네?
아니, 이 진노 뺀 줄 알았는데 안 빼졌어.
아니, 점점 거시기해지네.
됐습니다.
네.
이번에는 이제 마나 대신 생명력 소모해서 때리는 거 썼어. 아, 맞다. 나 취약 걸리는 거 아니야. 이래야 내가 죽여버리겠어.
네. 어, 이거 무서워.
어, 큰일 날 뻔했다.
오, 오, 오.
어이씨.
<laughs> 아이고.
어이씨.
아, 쫄깃해. 쫄깃해.
와, 터지기 일분 직전이었네.
내려오면 잡아봐요.
이거 왜 안 맞는 거야? 씨. 어, 화이팅 잘 피하세요. 어, 뭐야. 와, 이거 두 마리니까, 두 마리니까 진짜 피하기가 쉽지 않다.
아이씨. 한 마리 그냥 데리고 가는데.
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? 때리지 말자,
어, 저걸 안 봐야지. 그 전에 죽여야지.
하긴, 그것도 맞네. 오, 좋다, 좋다. 어, 저 피웅덩이 딱 붙어 있어가지고, 요번에 그냥 깼다, 이거.
시간이 더 필요해.
어. 아, 저렇게 피웅덩이가 붙어 있으면 깔끔한데.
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
잡았어.
위인가? 위, 아래네.
어, 아래다, 아래다, 아래다.
아이씨.
뛰세요, 뛰세요.
어, 어, 쟤 자빠졌다.
더 필요해.
다행이다.
이리 가 있자. 위로, 위로.
다행이다. 위로, 위로.
뛰어, 일단. 뛰어나. 그러기 만들어 놓, 놓을까요? 어, 안 됐다, 안 됐다, 안 됐다, 안 됐다, 안 됐다.
아니, 안 돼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어, 아, 도망갈 데가 없어서.
네, 살리면 돼.
파이팅. 그 안 쏘, 죽으면 안 쏘니까.
겹쳐 있으니까, 겹쳐 있으니까 누굴 살려야 될지 모르겠어.
어, 어, 저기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살리고 간다.
어, 뭐야? 어, 오케이. 안 쏜다. 다행히. 저거 할 때는. 오케이. 나 좀 살려주세요.
해주세요. 일어나서 저, 저, 재용이 형님이 겹쳐 있어서 안 살려줘.
아이씨, 뭐야 이게. 아이씨, 안 움직여져. 뭐야, 안, 야, 안 눌러져.
그럼 안 살려지죠? 저도 안
어, 나
응.
살려지니까.
버그인가 봐. 화이팅! 나 없이 화이팅!
우리가, 우리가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저 딸피야, 딸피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응. 피하면 돼.
이거 터지는 거 없어, 없어, 없어. 내가 지금 터지는 거 갖고 깼어요?
깼다! 깼어! 어.
어, 뭐야. 차라리 내가 죽어가지고 깨졌나?
그런가 보다. 그게 프로님, 프로님 자체가 그거였나 보다. 안 죽는.
어, 그거였나 보다, 진짜.
야, 우리 깼어! <laughs>
와, 저 부활 안 돼요?
아, 안 되는데요?
오케이, 내가 자동, 자동 저장 부활하면 되겠다.
어떻게,
와,
음,
프로도 깬 거야?
네.
깼어.
이거 스샷 찍어줘야 되겠다, 우리 세 명.
자, 여기서. 예.
녹화하고 있었어, 내가.
아, 진짜? 엄청 길게 녹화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끊었지?
컴퓨터 저장 용량.
결국에는 쿠로님이 깬 게 아니고 우리 둘이 깬 거야.
어.
<clears throat>
맞아. 내가 나 때문에 이거 안 깨지고 있었어. 아니, 우리 패턴 끝까지 봤잖아요. 방금 여기서 끝났네?
그러니까. 그러니까 내가 막 그랬잖아요. 원래 금방 죽었어야 된다고.
그래, 온갖 거. 그러면 난 진작에 깼겠다. 아니, 저거 끝까지 계속 나왔네.
그러니까 그게 저걸로 죽이면 뭐가 그 저걸로 죽이면은 안 죽는 뭔가 버그인가 보다.
에이. 네, 그러니까요. 그런가 봐요. 너무하네.
그러게. 너무하다. 근데 왜 피피꿈만 안 줘?
어, 받았어요, 저.
받았다고?
예.
나 안 받았는데?
피피 근무가 뭐야?
어?
이거 랜덤으로 주는 거예요? 봐봐, 레, 봐봐요.
아니요, 그냥 잠금 해제돼 있던데?
아, 잠금 해제 그런 게 되는 거예요? 가보자. 우리 말, 말 타는데 한번 가봐요.
네, 이거, 이거 보세요. 이거, 아니, 제가 저 디아블로, 저기 올렸어요, 게시판에. 보세요. 받았잖아요. 말 있는데 가볼까요?
디아블로 게시판?
네.
채팅?
네, 채팅에.
보자.
아, 탈 거 저렇게. 아, 아,
뜨셨을
마구, 마구간 한번 가봅시다.
가봐야겠다.
있다, 있다. 피피 액체 군마 있다.
야, 우리 이제 저거 타는 거야.
와 진짜 징그럽다. 눈도 없어 이 이 임마.
아, 타고 싶지 않다.
아니 봤어요?
<laughs> 네, 유령군마가 훨씬 이쁘다.
어 징그러워.
뭔데?
한번 타보자. 타, 탔을 때가 다른가? 타면은 뭐 눈이 안 보여서 상관은 없는데, 근데 별로 달라 보이지도 않는데?
엄마?
이게 뭐야 이거?
엄마가 이게 뭐야? 어우.
어우 징
이게 릴리트 잡으면 주는.
어.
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 이거. 하지만 이거 타야지.
타야지 잡았다는 거를.
간지를 위해서.
이거 살갗 다 드러내는 걸로 타야 돼, 타려면.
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행상인의 마구밖에 없다.
됐다.
자, 이거 타고 여기서 쓰다 한번 또 한번 해.
에씨.